오늘은 스포츠계에서조차 믿기 어려운 한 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인공은 바로 임상우. 최강 야구에서 무명 대학생으로 땀을 흘리던 그는 어느새 케이티 위즈와 팔천만 원 계약을 맺은 리틀 위치로 불리며 야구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서울 잠실 롯데호텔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를 마친 케이티 위즈 사무실엔 묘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일 라운드 스타들이 이름을 올린 가운데 사람들의 시선을 빼앗은 인물은 뜻밖에도 단국대 내야수 임상우였습니다. 전국 고교 무대에서 큰 주목을 받지 못했고 대학 시절에도 눈에 띄는 스타 플레이어가 아니었던 그는 예능 리얼 야구 프로그램 최강 야구, 불꽃 야구에 출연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카메라가 포착한 그의 눈빛, 포기하지 않는 태도, 경기마다 드라마를 쓰듯 몰입하는 모습은 단순한 장면을 넘어 서사가 되었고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처음엔 예능 선수는 예능에서 끝난다던 프로 관계자들조차 어느 순간 그의 땀방울 속에서 진짜 선수의 냄새를 맡기 시작했습니다. 리틀위치라는 별명, 그리고 팔천만 원 계약. 임상우는 훈련장이 닫힐 때까지 배트를 쥐고 남아 스윙을 이어갔습니다. 밤 열한 시 에스엔에스에 찍힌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리틀위치라는 별명을 안겼습니다. 공이 배트 끝을 맞고 묘하게 궤적을 바꾸는 장면은 마치 마법 같았죠. 그리고 운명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불꽃 야구에서 구 회 말 끝내기 안타를 날리던 임상우의 눈동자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고 동료들은 그를 둘러싸며 환호했습니다. 그 장면은 케이티 위즈 스카우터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신인 드래프트 사 라운드 케이티는 조용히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누군가에겐 평범한 액수지만 임상우에겐 세상을 여는 열쇠였습니다. 계약금은 팔천만 원. 이건 시작을 위한 돈이에요. 그는 담담히 말했습니다. 저에겐 충분합니다. 그 목소리는 떨렸지만 떨림 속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팬덤과 동료의 뜨거운 반응. 임상우의 이름이 공식 발표되자 야구 커뮤니티는 폭발했습니다. 그 임상우가 드디어 프로에 간다니 라는 댓글이 쇄도했고 에스엔에스엔 그의 하이라이트 영상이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특히 그를 축하한 이는 상무에서 활약 중인 선배 류현인이었습니다. 단국대 시절 같은 스튜디오에서 땀을 흘렸던 류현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소식 듣고 눈물이 났습니다. 그는 끝까지 버티는 후배였어요. 언젠가는 터질 거라 믿었죠. 두 사람은 다시 한 팀에서 유니폼을 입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동료 이상의 의미, 청춘의 재회였습니다. 프로 첫 시험대, 삼 초의 기적 계약 발표 직후 열린 케이티 내부 연습 경기. 감독은 팔 회 대타로 임상우를 내보냈습니다. 상대 투수는 상무에서 임시 차출된 강속구 투수, 포수는 다름 아닌 류현인. 첫 공, 스트라이크. 경기장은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두 번째, 헛스윙. 임상우의 배트가 부드럽게 돌아갔습니다. 쾅! 타격음과 함께 공은 좌익수 머리 위를 넘어갔습니다. 이루까지 전력 질주하는 순간 포수석의 류현인이 웃으며 속삭였습니다. 역시 내가 왔구나. 그 한 방은 단순한 안타가 아니었습니다. 청춘의 복귀 신고식, 그리고 케이티 팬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탄생이었습니다. 팬카페엔 리틀 위치가 돌아왔다. 이제 진짜 야구가 시작된다는 글이 넘쳐났습니다. 전문가들의 분석. 스포츠 평론가 이준형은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케이티는 선수를 영입한 게 아니라 이야기를 샀습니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지만 결국 기록을 만드는 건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임상우가 바로 그 증거죠. 케이티 나도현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강조했습니다. 그는 팔천만 원짜리 계약이 아니라 팔억 원의 가치가 될 선수입니다. 운이 아니라 준비가 만든 결과입니다. 상처와 재도전, 그리고 끝나지 않은 이야기. 그러나 프로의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비공개 연습 경기에서 그는 세 번의 타석 모두 무너졌습니다. 첫 삼진, 병살타, 플라이아웃. 벤치로 돌아오며 그는 처음으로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때 류현인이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오늘은 삼 초가 아니라 내일을 준비하는 날이야. 그 말에 그는 다시 고개를 들었고 마지막 타석에서 중견수 머리 위를 넘기는 이루타를 날렸습니다. 관중석에선 잔잔한 박수가 터졌습니다. 그는 웃지 않았습니다. 다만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팬들의 눈물 섞인 환호. 케이티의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팔 회 대타의 기적이라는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확산됐습니다. 경기 영상은 하루 만에 조회수 이십만을 넘겼습니다. 팬들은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가 진짜 프로가 됐어. 이건 영화보다 드라마다. 팬사인회는 예정 인원의 두 배가 몰렸고 그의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은 하루 만에 완판되었습니다. 중고거래 사이트에서는 그의 사인볼이 고가에 거래되기 시작했습니다. 끝나지 않는 훈련하지만 그는 조용했습니다. 불 꺼진 타격 케이지 속 그는 다시 방망이를 휘둘렀습니다. 하루 새벽 그의 스윙은 무려 이백칠십사 회에 달했습니다. 오늘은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내일은 실력으로 증명할 겁니다.
겸손하지만 단단한 그 눈빛은 누구보다 뜨거웠습니다. 결론. 앞으로의 삼 초 야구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그의 이야기는 아직 시작일 뿐이다. 팬들은 그를 기적의 사나이. 임상우는 여전히 말합니다. 노력의 아이콘이라 부릅니다. 그때의 삼 초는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삼 초들은 제가 만들어갈 겁니다. 그날의 타구가 그라운드를 가르던 소리처럼 그의 인생도 여전히 날아가고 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누구보다 멀리. 그리고 언젠가 그의 또 다른 삼 초가 다시 한번 세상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바로 리틀위치 임상우의 야구.